동안을 세례 학습을 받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례의 그 자격이 준비되어 있는지를 점검하고 사순절 시작하는 점검하고 그러고 나서 40일 동안을 이제 전적으로 주님 앞에 헌신하고 회개하고 금식하고 철저하게 주님을 위해서 살기로 작정하는 이런 사순절을 지켰습니다. 그것이 나중에 우리에게 사순절 관행이 되어서 사순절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에 참여하자 하는 사순절 관행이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사순절은 예수님이 고난에 우리가 참여하여서 경건하고 깨끗한 40일 동안의 훈련과 기도와 우리 그 준비를 하는 이런 사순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기독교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자기가 깨끗하게 되고 경건하게 되고 순수하게 되고 그러기 위해 세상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자기를 완전히 버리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고쳐주고 귀신을 쫓아내고 새롭게 하고 축복하고 용서하고 그들을 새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일생을 사시면서 그것을 위해서 대가를 치른 것이 십자가에 불과합니다. 십자가는, 고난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입니다. 목적이 아닌 수단입니다. 목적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더 행복하게 만들고 더 건강하게 만들고 더 축복의 생수를 강물같이 흐르게 하는 이런 인생을 살게 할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 이 세례의 초대교회 세례는 2년 동안 준비를 시켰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세례를 받기 위해서는 세례 학습을 위해서 시험을 봐요. 그 시험이 시험에서